음. 음. 스트로베리를 먹을게. 이거 뭐야, 이거. 스무디 bowl. 여기는 별놈의 바들이 많아요. 아까도 간데 그 문 닫았던데 라면 바. 여기는 쿵깨 주스 바. 무슨 주스 바에 라면 바에 에, 재즈 바에 별놈의 바들이 많이 있어요. 헬멧 상점 왔어요. 어, 키 안 뽑았다. 아, 키 뽑아야지. 이렇게 헬멧 새 거를 사자고요. 태국에서 중고거래 하는 게 아니네. 나 앞에 유리막만 있으면 되니까. 섰어요. 헬멧. 요 가림막이 있어야 돼, 무조건. 헬멧이 요 뚜껑이 안 돼요. 요 윈드스크린 있어야 돼요. 저희 사이즈도 맞고. 바람도, 바람도 가려주고. 얼마나 좋아요. 아, 확실히 가림막이 있으니까 훨씬 낫네요. 오, 출발, 출발. 가림막 있는 게 훨씬 나아. 눈치 보면서 해야 돼요. 봐보세요. 위에는 지금 신호 걸렸는데 계속 직진하잖아요. 차들이 앞에서. 눈치 보면서 해야 돼요. 이렇게. 에이, 씨발, 몰라가. 이렇게 가야 돼요. <laughs> 지금 트래픽 잼 시간이어가지고. 근데 오토바이는 뭐 트래픽 잼이랑 별 관계가 없죠. 왜냐, 여기로 가면 되잖아요. 와, 제가 차를 타고 있다는 생각을 하니까 와, 갑자기 답답해져 버리네. 차 타고 있으면 계속 기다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, 오른쪽에서. 하지만 오토바이는 이렇게 가장자리로 슝슝 가면 된다, 요거죠. 물론 기다리지 않는 대가로 이 뭔가 위험 부담을 안고 있는 거긴 하지만 그 점을 항상 기억해야 돼요. 이 신속함은 공짜가 아니라는 거예요. 이 편안함은 공짜가 아닙니다. 근데 편하긴 하네요. 벌써 맨 앞에 왔어. 아마 저기 차 타고 저 오른쪽에서 기다리고 있었으면 한 이십 분은 걸렸을 거예요. 여기 기다리는 데만, 요 앞까지 오는 데만. 하지만 기억하십시오. 공짜가 아닙니다. 유심칩이, 유심칩이 다 돼서 새로 살라고 하는데 좀 스피드 좀 빠른 걸로 해야겠네. 너무 느려요. 제 핸드폰이 그 엘지폰이어가지고 느린지 몰라도 느려가지고 한 파이브지로. 물론 파이브지나 뭐 엘티이나 똑같겠죠. 그래도 뭔가 느낌이 틀리잖아요. 파이브지. 뭐야, 제가 지금 타임스퀘어로 time warp 한 거 아니죠? 갑자기 그 분위기. 제 신세계 고속터미널역. 여기 에이아이에스 직원이 정말 친절해요. 저는 이런 친절을 태국에서 받아본 적이 없어요. 한 십 분 거리에, 십 분도 아니죠, 팔 분 거리에 공원이 있어요. 저 산, 산사이 지역에 공원. 밤에는 안 가봤는데 그 공원에서 좀 있다가 그 돼지갈비 뭐 맛있는 집이라고 있어요. 거기 가려고 하는데 돼지갈비는 진짜 맛있어요. 어디 뭐 추석 때 먹는 그 돼지갈비 있잖아요. 그 맛이에요. 근데 지금 배가 안 고파가지고 공원에서 좀 힐링 좀 하다가 돼지갈비 한번 먹으러 가자고요. 야, 이거는 거의 뭐, 뭐야, 루팡 삼 세야 뭐야. 와, 밤에 오니까 음산하네 저 고양이가. 뭐야, 밤에 온 사람 아무도 없어. 저 입구 앞에 코끼리 보세요. 와, 밤에 보니까 저는 진짜 코끼리, 진짜 코끼리가 탈출한 줄 알았어요. 코끼리 팜에서요. 보이세요? 진짜 여기에요. 돼지고기 맛있는 집, 돼지갈비. 음, 뭐라 하시는데? 네. 돼지고기 맛있는 집인데 원래 자리가 없어야 되는데 제가 늦게 와가지고. <laughs> 네. 그, 아, 그, 예, 한국어도 이제 보, 보여주시죠. 예, 한국어를 보여주세요. 친절하게 한국어를 보여주셔가지고. 어, อันนี้หนึ่งที่ครับ.
หนึ่งที่ค่ ะ
아, 예. อันนี้หนึ่งที่ครับ.
หนึ่งไม
예.
้
And uh, one Coca-Cola ครับ And one ข้าวครับ.
อือหือ ข้าวเหนียวหรือข้าว สวย
까마우, 까마우, 까마우. 아, no, no, no. Rice, rice.
Rice อือ หือ
네. 네, thank you. <laughs> 여기 오면은 꼭 한국어로 보여줘요. 누가 한국분이 여기 해주셨나봐요. 저기 적어주셨나봐요. 그러니까 한국어를 꼭 보여주시더라고요. 너무 친절하시. 안쪽으로 가면 좀 카메라 찍는 거 민폐니까 여기 앉을게. 여기 차 소리 들으면서 먹어야지. 음, 이제 곱창 하나, 돼지갈비 하나, 밥 하나, 콜라 하나 시켰는데, 이렇게 먹으면은 지금 배가 덜 고파가지고 그냥 공원 안 들리고 와가지고 이렇게 먹으면 딱 좋아요. 뭐냐, 이게 진짜 맛있어요. 요게 진짜 맛있고, 요 비닐장갑으로 먹는, 비닐장갑 껴가지고, 요 비닐장갑 껴가지고, 요 비닐장갑을 이제 꼈으니까 포크가 필요 없죠. 계속 비닐장갑으로 먹으면 돼요. 그래가지고 음, 한국 돼지갈비 맛 그대로. 좀 태우셨어요. 그래서 바로바로 굽는데, 음, 몰라. 지금 제가 이렇게 먹는 거 보면 태국 사람이 깜짝 놀랄걸요? 야만인이라면서. 아, 야채를 많이 주셨네요. 태국은 야채를 안 줘. 곱창. 여기가 진짜 맛집이에요. 명절 때 먹는 돼지갈비 맛 그대로. 뼈를 씹어가지고 이빨이 나을 것 같아요. 음, 곱창도 맛있어요. 이게 곱창 안에가 꽉 찼어요. 돼지갈비가 좀 태우셨는데 더 맛있어. 제가 맛있다는 말 별로 안 하잖아요. 여긴 진짜 맛있어요. 제가 원래 먹는 거는 오래 안 찍잖아요. 이건 너무 맛있어가지고 밥이 계속 들어가요. 봐보세요. 여기 오른쪽에서 바로 구워가지고 이제 주는 건데, 저 이제 여성분께서 좀 한눈 팔면 태우는 거죠 뭐. 원래 바글바글한데 오늘 제가 좀 늦게 가지고 그런가 한가하네. 큐알코드로 계산해. 큐알코드가 편하게 한데 들어가는데 일 분 정도 걸려요, 시간. 여기는 종업원을 부를 때 여기요! 하고 부르면은 야만인인 것 같아요. 그래서 눈치 보면서 이렇게 있어야 돼. 이렇게. 볼 때까지 기다려야 돼. 백삼십오 바트 됐어요. 결제하려고.
믿음으로 그냥 한 거죠 뭐. 여기 보냈다고. 어우, 잘 먹었다. 이렇게 먹고 백삼십오 바트, 사천 원, 사삼십오, 오천 원. 야, 돼지갈비에 밥에 곱창까지 먹었는데 오천 원이라니 말이 됩니까? 오, 배불러. 콜라까지. 이제 어디 갈까요? 오늘 그 나온 김에 로띠 있죠, 로띠. 로띠라고 있는, 아, 알죠? 아시죠? 예. 로띠가, 아니 이게 뭐야, 미슐랭에 선정된 로띠가 있어. 에? 그 길거리 음식 로띠가 미슐랭에 선정됐다고? 마을이야 막걸리야 로띠야. 근데 그게 먹으려고 하잖아요. 줄을 얼마나 서야 되는지 알아? 그 로띠 하나 먹으려면 줄을 삼십 분을 서야 돼. 제가 한번 먹어봤거든요. 오늘 줄 한번 서죠? 뭐 까짓 거. 오케이? Go. 봐보세요. 저 개들이 제가 끄잖아요? 개들 달려옵니다. 개 위험해요 지금. 지금 일촉즉발의 상황. 뒤에 없죠? 예. 뒤엔 개가 없고 저 앞에 개들 있죠? 보이세요? 지금 제가 시동 키니까 아직 안 오는데 아까 시동 안 켤 때 저한테 달려왔어요. 제가 앉아가지고 지금 간 보고 있구만. 개 같은 놈들. 제 오토바이가 시동이 안 걸릴 거라 생각하고 달려왔었어. 아, 여기에 잠깐 핸드폰 좀 할라 했더만 세워가지고 그것도 못하게 하네. 개 같은 놈들. 개새끼들아, 문명의 힘이다 이것이. 오토바이 쫓아온다, 쫓아온다, 쫓아온다. 카메라 찍어. 카메라, 아, 카메라 못 찍었어. 뒤에 차 밀려가지고. 아, 개 터치 가져올걸.